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각함수 두 번째 시간, 삼각함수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이 하나 있고요. 여기서 이 정도 있다고 치면 요 반지름을 R이라고 하죠. R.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 세, 세타라고 하면 요 호의 길이, 요 호의 길이는 원래는 원 전체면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했을 때 L은 이 파이 R이 되죠. 이 파이 R. 이 파이 R 곱하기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세타. 그러면 여기, 여기 도도 있던 거 없어지고 없어지고 삼백육십 도가 이 파이니까 이 파이니까 이 파이 이 파이 지워지면 여기 여기 R 세타. 그래서 L은 요 호의 길이는 요 반지름 길이를 알면 세타를 그냥 붙이면 되는 거예요. R 세타. 그럼 요거의 면적은 어떻게 되느냐? 면적을 이제 S라고 표현하니까 원래는 파이 R 제곱이죠. 파이 R 제곱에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세타. 마찬가지로 얘가 이 파이니까 파이 파이 지워지고 이분의 일 R 제곱 세타 이렇게 되죠. 근데 요게 R 얘를 다시 쓰면 이분의 일 R 곱하기 R 곱하기 세타 이렇게 되죠. 근데 R 세타가 L이니까 얘가 L이니까 이분의 일 알엘 이렇게도 표현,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요, 요 호의 길이는 R 세타, 요 여기의 면적은 이분의 일 R 제곱 세타 또, 또는 이분의 일 알엘 이렇게 이분의 일 알엘 이렇게 해서 그 공식을, 요 공식은 그 문, 넓이가 나오는 문제를 뭐 내신이나 뭐 이런 데 많이 나올 테니까 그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삼각함수 이렇게 보면, 삼각함수를 보면 만약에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삼이라고 하면 삼이라고 하면 삼이라고 하면 요 나머지 두 변을 어떻게 구할까 생각해 보면 얘가 나온 거는 얘가 만약에 x라고 했을 때 x 곱하기 여기가 이제 c니까 x 곱하기 코사인 세타, 그러니까 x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삼인 거예요. 삼인 거예요. 그러면 요 x는 요, 요 x는 코사인 세타로 양변을 나눠주면 요 x는 삼 곱하기 코사인 세타분의 일 이렇게 되죠. 삼 곱하기, 요거 곱하기예요. 삼 곱하기 코사인 세타분의 일. 그럼 얘는 얘는 뭐가 될까요? 얘는 이걸 이용해서 얘는 얘는 삼 곱하기 이, 이, 지금 이제 탄젠트 세타라는 것의 의미를 알아야 되는데, 탄젠트 세타는 요 밑에 분의 밑에 분의 이제 요번엔 얘를 x라고 놓으면 x가 되는 거예요. 이제 조금 이따 이제 탄젠트 세타가 그 기울기를 나타낸다는 걸 설명을 할 텐데, 탄젠트 세타의 뜻이 밑변분의 높이, 요 세타를 기준하면 얘가 높이, 밑변, 얘가 높이, 빗변만 고정돼 있다고 했죠. 만약에 세타가 여기 있으면 이 얘가 밑변, 얘가 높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럼 x는 삼 탄젠트 세타, 여기는 코사인 세타분의 삼, 여기는 삼 탄젠트 세타, 이렇게 해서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 삼각함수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조금씩 더 나갈 텐데요. 여기가 일인, 일인, 그 빗변의 길이가 일인 삼각함수 세타가 있다고 치면 얘는 얘 곱하기 이게 되니까 일, 요 길이는 일 곱, 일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돌아갔으니까 얘는 일 곱하기 사인 세타. 그런데 그런데 뭐가 됐어요? 일이니까 일은 없어도 되죠. 그래서 아, 이게 요게 반지름의 길이가 r일 때는 요 x좌표가 코사인 세타고 y좌표가 사인 세타가 되는구나. 아, 뭐 이렇게 뭐 어떤 식으로 그리던 이렇게 그려서 여기 세타도 마찬가지고 여기 일일 테니까 요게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계속 x, x좌표가 코사인, y좌표가 사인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돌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원이 하나 생기겠죠. 원, 단위원. 아이고, 음. 다 이런 이제 중심 <laughs> 원이 좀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이런 단위원이 생겼을 때 모든 좌표는 코, 코사인, y값이 코사인, x값이 사인 이런 식으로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x축하고 y축도 하나 그려주면 여기가 x고 여기가 y축이 됩니다. 그럼 여기가 이제 단위원이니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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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걸 잘 보세요. 그러니까 단위원이라는 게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그러면 여기, 여기 이제 깨끗하게 요것만 나오겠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그런 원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단위원이 있을 때 코사인 값은 x 값이고 사인 값은 y 값이죠. 여기 요렇게 요 값이 요 값이 코사인 세타니까 요 값이 요 값이 사인 세타고, 그러니까 이, 이 면에서는 여기가 이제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이렇게 돼 있을 때 일 사분면에, 일 사분면에서는 x값도 여기, 여기가 영이니까 x값도 양수, y값도 양수. 그 다음에 탄젠트는, 탄젠트는 이 x의 증가량분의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기울기죠, 기울기. <coughs> 탄젠트도 여기까지 영보다 크죠. 그래서 여기는 전부 다, 전부 다 플러스 양수예요. 두 번째, y값은 계속, y값이 사인 값이죠. y값은 계속 양수고 x값은 만약에 이렇게 가면 x값은 지금 마이너스 쪽으로 갔죠. 그래서 여기는 그 다음에 이 기울기는, 기울기는 지금 음수로 변했죠. 그래서 여기서 그 저기 양수인 거는 사인. 그 다음에 일로, 일로 내려가면 양수, 사인도 음수로 변했고, 이제 만약에 이렇게 하나 가면 동경을 이렇게 그리면 사인 값도 y 값이니까 음수고 x 값도 음수인데 기울기는 이렇게 올라가는 양수, 양수죠. 그래서 여기는 탄젠트만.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하나를 거보면 여기는 x값만 이제 양, x값만 양수로 돌았죠. 그러니까 여기는 코사인은 양수고 y값은 아직도 음수, 그 다음에 기울기도 음수. 그래서 여기는 코사인. 그래서 플러스 일, 일, 이, 삼, 사에서 플러스인 건 뭐 얼싸 탕코, 얼싸 안고 뭐 어떻게 외우, 외워도 되는데 그 사인 값은 플러스, 그러니까 y 값이 플러스인가 마이너스인가, 코사인 값은 x 값이 플러스인가 마이너스인가, 요 점에서 x 값이 어떻게 되는가. 그다음에 탄젠트는 선을 그었을 때 기울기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지 아니면 내려가고 있는지 그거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계산, 그 계산하면 올사 탕꼬, 올사 탕코 이렇게 나옵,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하나 중요한 건데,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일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코사인 세타, 여기가 사인 세타 이렇게 돼 있을 때 코사인 세타 얘의 제곱 더하기 얘의 제곱은 사인 또 쓸게요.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일이 나오죠. 일이 빗변의 제곱이니까 는 일의 제곱인데 일의 제곱은 일이니까 요걸 이용해서 코사인의 제곱을 얘를 넘기면 코사인의 아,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 마이너스 사인 여기다 여기다 세타 여기다가 제곱을 해야 돼요. 이쪽에다 하면 이게 전체 제곱인 것 같아서. 그 다음에 사인 사인 제곱을 코사인으로 못하고 싶, 만들고 싶으면 사인 제곱 세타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그럼 코사인 제곱을 사인 제곱으로 바꿀 수 있고 사인 제곱을 코사인 제곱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할 수 있죠. 얘를 제곱하면 사인 코사인을 제곱하면 얘는 사인의 제곱 코사인의 제곱 더하기 이 코사인 곱하기, 그러니까 코사인 곱, 사인 곱하기 코사인이라는 게 여기에서 먼저 제곱하면 더했을 때 만약에 여기, 여기서 코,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을 여기서 제, 여기서 제곱을 하면 얘는 앞에 거의 제곱 사인 코사인의 제곱 마이너스가 뜨죠. 마이너스 이 사인 코사인 이렇게.
하게 됩니다. 조금 더 추가적으로 설명할 게 있는데 그거는 여기 혼대잡 문제를 풀면서 하겠습니다. 혼대잡 문제 오십사 다시 일 번. 반지름의 길이가 삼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삼이고 호의 길이가 이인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 그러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삼이에요. 여기 이런 호가 있는데 반지름의 길이가 삼이고 호의 길이가 요 호의 길이가 이고 이고 중심각의 크기를 A, 요걸 A라고 하고 요 넓이, 넓이 S를 B라고 하면, 넓이를 B라고 하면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고 싶은 건 A 곱하기 B예요. 반, 반지름하고 세타가 있으니까 이는 R 세타, R이 삼이니까 세타, 즉, 즉 A는 삼 에이, A니까 A는 삼분의 이. 그럼 여기다가 이제 equal 삼분의 이 곱하기 요 S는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죠. 이분의 일 알엘 또는 이분의 일, 여기 얘가 R 세타니까 R 제곱 세타. 뭐, 어떤, 뭐, 얘, 얘가 삼분의 이니까 뭐 이분의 일 알엘이 있잖아요. 그러면 얼마예요? 이분의 일에 R이 삼, A 이, 육, 삼이네요. 삼. 그래서 지워지면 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십사 다시 일 번, 얘가 오십사 다시 일 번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오십오 번, 오십오 다시 일 번. 세타가, 세타가 영에서 이 파이인 경우, 지금 요렇게 딱 나왔으면 이 문제는 이렇게도 표현됐지만 이거는 세타가 일사분면의 분면의 각일 때, 뭐 일사분면에 위치할 때 뭐 이렇게 세타가 이렇게 그어보면 여기가 일사분면, 이사분면, 삼사분면, 사사분면인데요. 여기가 영 내지는 이 파이고, 이 파이고 여기는, 여기는 이분의 파이, 구십 도니까 여기는 파이, 여기는 이분의 삼 파이. 그래서 삼사분면은 파이서부터 여기 세타가 파이서부터 이분의 삼 파이일 때, 여기는 여기가 파이니까 여기가 세타는 이렇게 이 파이보다는 크고 파이보다는 작을 때, 그러면 이사분면이라는 뜻이고, 이분의 삼 파이보다 세타가 이분의 삼 파이보다 크고 이 파이보다 작을 때, 이런 거는 사사분면을 나타낸다. 음, 요걸 이제 알고 있으면, 왜냐하면 이게 올, 싸, 탕, 코니까 어떤 게, 어떤 게 플러스인지, 어떤 게 플러스인지 알고, 나머지 여기, 여기는 모두 플러스고 여기는 사인 빼고 나머지 두 개는 탄젠트하고 코사인은 마이너스니까 부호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사분 이렇게 주면 아, 다 양수구나. 다. 다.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전부 다 양수구나, 이런 뜻이에요. 여기에 있는 세타일 때 세타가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코사인 세타가 십팔분의 칠일 때, 칠일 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삼십 곱하기 사인 플러스 코사인의 값을 알고 싶은 거예요. 사인 플러스 코사인의 값을 알고 싶은 거예요. 어쨌든 요 사인 플러스 코사인의 값을 알고 싶으니까 우리는 사인 플러스 코사인의 값을 제곱하면, 제곱하면 얘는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플러스 이 사인 코사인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요 값은 얘는 일이고 얘는 이 곱하기 에스씨, 그러니까 십팔분의 이십오 이렇게 되죠. 얘를 더하면 그러면 이게 십팔분의 칠. 음. 그러면 얘는 십팔분의 십팔분의 어, 어. 이게 왜 이십오가 나왔지? 칠, 이를 곱했으니까 칠이 십사, 십사 나왔고 여기를 먼저 지운 다음에 할게요. 이, 구, 십팔, 이, 칠이 구분의 칠. 그럼 여기는 구분의 구 더하기 칠이, 얘가, 얘는 구분의 구니까 구 더하기 칠은 십육. 그래서 S 더하기 C를 양변에 이제 루트를 취해주면 S 플러스 C는 그냥 나오고 얘는 이렇게 루트가 되겠죠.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일사분면의 점이라 했으니까 얘도 양수, 얘도 양수니까 플러스밖에 없겠죠. 그래서 플러스는 표시 안 하니까 지우면 되겠습니다. 그럼 얘는 더하기 하면 얘는 삼의 제곱, 사의 제곱. 그러면 삼분의 사. 그럼 여기 삼분의 사를 곱하면 요렇게 요렇게 지워지고 여기는 십 남죠. 십 곱하기 사 하면 사십. 이렇게. 지금 이, 이 문제에서는 얘가, 얘가 뭐가 플러스인지, 어떤 게 플러스인지 가르쳐 주는 거예요. 요게. 그래서 이 공식을 이용해서 그 구분의 십육이라는 걸 만들고 요 s제곱이니까 요 양변에 루트를 씌워서 없애, 없애면, 요 제곱을 없애면 얘도, 얘도 삼의 제곱, 사의 제곱으로 삼분의 사로 나오고 여기 곱하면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오십육 다시 일 번. 오십육 다시 일 번. 우리는 지금까지 단위원을 했단 말이에요. 단위원을. 근데 여기서는 했는데 이인 원이 됐어요. 이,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될 때, 될 때, T점, 여기, 삼, 삼, 사분면이죠. 여기서 삼, 사분면에 있는 동경, 동경이 삼, 사분면을 가리킨다고 했네요. 반지름의 길이가 이래요. 이죠. 지금 원의, 원의 반지름이니까 일 때, 일 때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오분의 사고, 오분의 사고, 이게 일이면, 이게 일이면 요, 요 점, 두 점이 A하고 B일 때 요게 일이면 그냥 A, 여기, 여기 코사인 세타, 여기 사인 세타 이렇게 하고 사인에 사인, 여긴 둘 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 이면 어떻게 할까요? 요거 한번 설명드려 볼 테니까 잘 보세요. 일일 때, 일일 때 이렇게 돼 있, 이렇게 돼 있으면 얘가 A, B라고 할 때 얘는 요, 여기가 일이잖아요. 일, 일. 그러니까 사인 세타는 일분의 y값, 일분의 뭐 일분의 요 b니까 일분의 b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인 값은. 그럼 코사인 값은 코사인 세타는 일분의 a 이렇게. 근데 여기 얘가 사인이고 얘가 코사인이니까 에이비는 사인 코사인 이렇게 됐던 거죠. 그런데 이게 두 배가 됐어요. 두 배가 됐어요. 여기가 이제 이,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됐어요. 근데 똑같이 여기 요 점에 A, B점이 됐어요. 이번에는 이가 됐죠. 이가 됐으니까 요 여기서 사인 값은 y 값은 요 y 값은 이제 부호로 따지면 이제 마이너스, 여기 두 개 다 마이너스인데 일단 뭐 에이비라고 했으니까 요거 이분의 빗변분의 그 이렇게 건너가는 높이. 그럼 사인 세타는 이분의 요 b y 값이니까 b, 코사인 세타는 이분의 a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두 배로 커질수록 분모의 분모가 밑으로 가니까 여기가 삼이면 삼분의 a, 이분의 a, 삼분의 a 이렇게 되는 거죠. 요 쪽이 막 커질수록 분모가 커지니까 일일 때는 그냥 a, b 이럴 상관없는데 이가 되면 이분의 a, 이분의 b 이렇게 된다는 거 된다는 거. 그럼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요 사인 세타, 사인 세타의 값은 사인이 요거죠. b죠. 그러니까 얘가 이니까 이분의 b는 사인 세타 값이 마이너스 오분의 사예요. 근데 우리, 우리는 이제 마이너스가 있지만 요거 없이 그냥 일단 먼저 얘를 구해보면 얘가 빗변, 얘가 세타, 얘가 사, 사인 값이죠. 그럼 얘는 얼마예요? 삼, 사, 오니까 삼이죠. 그러면 코사인은 이분의 a니까 이분의 A니까 얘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 하면, 근데 마지막에는 아 마지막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이십오 곱하기 A 곱하기 B, 요 값을 지금 구하고 싶은 거예요. 요 값을 요 값을 구하고, 싶, 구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얘는 A는 A는 마이너스 오분 마이너스 오분의 육, 얘는 마이너스 오분의 육, B는 넘어가는 얘가 이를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팔, 마이너스 오분의 팔 곱하면 오, 오, 이십오, 오 지워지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고 육, 팔, 사십팔, 사십팔이 된다. 이렇게 원이 커질수록 그 두려워하지 말고 이렇게 사인 세타 값이 나오면 얘가 만약에 삼이면 삼분의 A, 삼분의, 삼분의 A, 삼분의 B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사인, 사인 값을, 사인 값을 대입해서 A하고 B를 구해주고 그 다음, 그 다음에 그 이제 구하고자 하는 거에다 넣으면 커질수록 분모가 커진다. 왜냐면 빗변분의 높이, 그러니까 빗변이 분모가 되잖아요. 빗변이 분모, 요, 요, 요게 분모가 되니까 얘가 빗변이 분모가 되니까 얘가 커질수록 십이 되면, 십이 되면 더 작, 더 작아지고 작아지고 얘가 올라갈수록 작아지는 거니까 이건 이제 비율적으로 커지는 거라서 그렇지만 여기서 원이니까 더 커지니까 만약에 삼짜리가 나오면 삼분의 A, 삼분의 B 해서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요 문제는 풀었고요. 요 점을, 요 점 중에 한 점을, 한 점을 X 그냥 가로하고 한 점을 그냥 P점이라고 하고 X하고 Y라고 한다면 이게 뭐, 이, 이라고 해도 상관없죠. 그럼 얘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얘가 X고 얘가 Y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Y제곱은 R의 제곱인데 R이 이죠. 이의 제곱, 그러니까 사. 이렇게 됩니다. 이 원, 원식에서 그 X나 Y, 지금은 저기 코사인을 줬으니까 이제 Y 값을 구한, Y 값을 구한 후 여기다 대입을 해, 여기다 대입을 해서 x 값을 구하는 그런 방법도 있어요. 이게 원의, 이렇게 원의 방정식을 만들어서, 근데 이건 좀 복잡하죠. 그냥 사인하고 사인이 있으면 그림으로 코사인 값을 다 구할 수 있으니까, 사인 값을 주면 코사인 값을 구할 수 있으니까 그 코사인, 사인하고 코사인 값을 여기 A, B에다가 빗변 분의 얼마로 이렇게 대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구하려고 하는 게 훨씬 더 쉬우실 거예요. 여기다 넣는 것보다.
그래서 그 답지는 여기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넣어서 풀었는데 저는 삼각함, 삼각비를 이용해서 풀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